안녕하세요, 가비진입니다. 어제 뉴킹월드 최종전 일 등을 하게 돼서 우리 가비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우리 시청자 썸머에게 어저께 선물 받은 금 두 돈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지금 택배 보낼 곳에 와 있습니다. 아, 우리 썸머가 지금 많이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데 가비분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시고, 어, 웃으면서 언젠가 또 채팅 쓸 수 있는 그 시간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썸머 화이팅, 힘내시고, 어, 우리들이 있잖아. 그래 안 그래 썸머? 화이팅! 자, 그럼 저는 택배 보내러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택배를 보험까지 들어서 잘 안전하게 보냈고요. 자, 썸머 이걸 잘 받고 좋은 기운 받으라고 여러분들 댓글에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썸머 화이팅! 가비들 화이팅! 가비진 화이팅!